안녕하십니까, 탈모기능장입니다. 어, 지금까지 지게차운전기능사 관련해서 필기 요약과 자주 출제되는 기출문제를 다뤄봤는데요. 가장 빠르고 쉽게 합격하는 방법을 요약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어, 일단 시험 볼 때 마음가짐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문제를 이렇게 보시면 보기 문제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자세하게 읽어보시고 문제 자체를 자세하게 보셔야 돼요. 어떻게 보냐, 문제가 예를 들면 이제 무엇 무엇이 아닌 것은, 아니면 뭐 옳은 답은 무엇인가, 뭐 틀린 답은, 그런 거를 구분을 잘 헷갈리지 않게 하셔야 돼요. 그리고 생각보다 많은 문제들이 일상생활에서 풀 수 있는 것들이 많아요. 여러분이 지게차 운전 기능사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뭐 운전면허 시험이다, 아니면 자동차 운전 기능사 뭐 이렇게 생각하고 문제를 풀어보세요. 뭐 운전 전에 점검할 거, 뭐 운전 중, 운전 후에, 뭐 이런 것들은 자동차하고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다음으로 제가 올린 동영상을 보는 방법을 말씀을 드리면요. 일단 핵심 내용 제가 요약한 영상 다섯 개 있죠. 다섯 개. 그걸 한 번씩 쭉 보세요. 그리고 보실 때 옆에 이제 메모장 같은 거, 이렇게 메모장 같은 거를 놓고 잘 모르겠다 싶으면 여러분이 정리를 조금씩 하는 거예요. 다 할 필요 없어요. 그냥 잘 모르겠다, 좀 많이 모르겠다, 이건 외워야 될 것 같아, 이런 것들만 이렇게 적으시는 거예요, 따로. 아니면 뭐 시간이 없으면은 일 점 이 배속이나 뭐 일 점 오 배속으로 보셔도 돼요. 어, 그렇게 해서 영상 다섯 개를 한 번만 이렇게 로테이션을 한번 해보세요. 잘 모른다고 요약한 영상을 여러 번 보실 필요 없고, 어차피 문제에 여러분이 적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문제를 반복해서 듣는 게 더 나아요, 요약을 여러 번 보는 것보다. 그러니까 일단 요약본은 한 번만 보고 대충 이건 중요한 것 같다 싶은 것만 받아 적어서 따로 외우라는 거. 그리고 난 다음에 반복 출제되는 문제 있죠. 일 과목 따로, 이 과목 따로, 삼 과목 따로 이렇게 제가 만들어 놨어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일 과목, 이 과목은 그냥 한 번만 보시면 아, 이런 문제가 나오는구나, 그렇게 생각을 하고 대부분이 맞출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이 돼요. 이 과목은 조금 뭐 외워야 되는 법규 같은 그런 게 좀 있긴 하죠. 제가 기출문제, 이제 자주 출제되는 기출문제 여덟 개 올린 영상 중에서 일, 이 과목 한 번씩 보시고, 아, 조금 모르겠다 싶으면 뭐 이 과목 한 번 더 본다든지, 그리고 삼 과목이 조금 복잡해요. 삼 과목이, 삼 과목이 조금 복잡한데 어차피 일 과목, 이 과목에서 커버를 어느 정도 하면은 삼 과목에서 대충 반타작만 해도 육십 점은 충분히 넘길 수 있다, 이런 겁니다. 그러니까 어, 동영상 여덟 개 중에서 취약하다 싶은 부분만 두세 번, 아니면 아, 좀 부족하다 싶으면 한 번 더 이렇게 둘러보시면서 여러분이 스스로 요약한다고 받아 적으신 거 이거 있죠? 그거랑 같이 보시면서 머리에 집어넣으시면 금방 합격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자, 그리고 한 번 더 강조하자면 문제는 끝까지 잘 읽어야 된다는 거.
이렇게만 하시면 책을 사서 볼 필요 없이 그냥 바로 합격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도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